판대페에 대해 알고 싶나? 지금 내가 알려줄게. 판대페에 대해 많은 시민분들이 궁금해했는데 내가 해소해줄게.
집중!
판대페 에스엔에스를 통해 질문을 받아봤는데 몇 가지만 선정해서 답변해줄게.
우주인 마스코트를 쓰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판타지아 대구 페스타는 대구 지역 통합축제 브랜드로 판대페 유니버스라는 세계관을 갖고 있는데 개별 축제들은 하나의 행성, 난 그 축제를 즐기는 시민, 즉 여러분임.
우주인 엠비티아이는 무엇인가요?
나는 축제 탐험을 즐기고 시민들을 만나며 반갑게 인사 좀 해주곤 해. 나 이엔에프피야.
저랑 안 맞는 거 아세요?
나랑 같은 유형 있으면 댓글로 손 번쩍 들어주고.
여름에만 하나요? 분기별로 하면 안 되나요?
우선 판대페는 봄축제와 가을축제로 나뉘어져 있어. 어떤 축제가 있는지 함께 알아보자잉. 먼저 오월 대구를 뜨겁게 달궜던 동성로 축제와 파워풀 대구 페스티벌이 있어. 외에도 다양한 축제가 있는데 다가오는 시월에는 대구국제오페라 축제, 대구 콘텐츠 페어, 포크 페스티벌과 같이 음악을 들으며 감상에 젖는 축제를 즐길 수 있어. 기대된다면 잊지 말고 판대페 가을 축제 와야겠죠? 우주인과 함께 즐길 사람은 판대페 구독과 알림 설정하기. 구독 구독.
축제 기간 중 가장 반응이 뜨거웠던 프로그램은 무엇인가요?
반응이 가장 뜨거웠던 건 역시 파워풀 대구 페스티벌이겠죠? 나 역시도 개막식 행진 퍼레이드에 참여해서 더욱 기억에 남는 축제였던 것 같아. 참가자들의 의견은 판대페 종료 후에 설문조사가 진행될 예정인데 시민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더 나은 판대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 그리고 이번엔 판대페스타가 등장했는데요. 판대페스타가 축제를 직접 즐기기도 하고 반응도 생생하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판대페와 우주인인 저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궁금증이 해결되셨을까요? 그럼 이제 우주인은 가을 축제를 준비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모두 가을 축제에서 만나요. 안녕! 가을 나 보러 와라.